시어머니가 말복에 백숙을 해준다고 하셨는데 사실은 다른 꿍꿍이가 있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삼십 대 맞벌이 부부입니다. 어머니가 말복을 맞이해서 주말에 백숙을 해먹자고 부르셨어요. 어머니, 요즘 유명한 누룽지 백숙집이 있는데 거기로 가면 어떨까요? 정말 맛있다고 소문났어요.
아이고, 아버지가 나가서 먹는 건 불편해. 사람도 많고 시끄럽고.
그럼 포장해서 갈게요. 더운데 어머니가 불 앞에 서서 요리하시기도 힘들고 뒷정리도 일이잖아요. 하지만 시어머니는 단호하셨습니다.
아니야, 그냥 와. 집에서 해먹는 게 제일 맛있어. 엄마가 직접 해줄게.
주말이 되어 시댁에 갔어요. 어머니 백숙 솜씨는 역시 최고였어요. 저도 남편도 시아버지도 땀 뻘뻘 흘리며 맛있게 먹었습니다. 당연히 요리는 어머니가 하셨으니 뒤처리는 제 몫이라 생각했어요. 설거지도 하고 가져온 과일도 깎아서 후식을 차렸어요. 모든 식사를 정리하고 일어서는데 어머니가 말씀하시더라고요.
얘야, 잠깐만. 설거지는 잘했는데 아직 할 일이 남았네.
네.
냉장고 좀 정리해줄래? 내가 요새 힘이 없어서. 그리고 부엌 바닥도 닦고.
아직 끝이 아니었어요.
아, 그리고 화장실 청소도 좀. 내가 해도 깨끗하지가 않아. 락스 냄새도 맡기 힘들고. 네가 좀 락스로 청소 좀 해줄래? 욕조 때도 좀 벗겨주고.
남편은 소파에서 핸드폰만 보고 있고 시아버지는 티비 보며 배를 두드리고 계셨어요. 어머니, 시간이 좀.
뭐 급한 일이라도 있어? 주말인데. 아, 맞다. 장롱 위에 먼지 쌓인 것도 닦아줘. 키가 작아서 내가 못하거든.
한 시간이 더 지나갔어요. 온몸이 땀범벅이 되어서 청소를 끝냈는데
고생했어, 얘야. 그런데 이왕 온 김에 이거 주문 좀 해다오. 인터넷 쇼핑이 어렵지 뭐니.
남편이 그제야 일어나더니
엄마, 너무 한꺼번에 시키시는 거 아니에요?
뭘 시켜? 며느리가 당연히 해야 할 일들이지. 요즘 며느리들은 참. 우리 때는 말이야.
어머니의 자잘한 부탁들을 끝내고 자정이 돼서야 집에 왔습니다. 시아버지 핑계대면서 외식 안 하시려는 이유를 이제는 알겠네요. 다음에는 기필코 외식으로 하고 그 자리에서 끝내야겠어요. 제 사연이 공감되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